안녕하십니까, 뭔차살카 남선수 매니저입니다. 이제 겨울철이죠. 요즘 독감 진짜 유행이에요. 저 진짜 한동안 한 이 주 동안 진짜 목소리 나가가지고 계속 영상 촬영하면서 죄송하다고 말씀드렸었는데 독감 조심하세요. 요즘 진짜 힘들더라고요. 그리고 겨울철에는 또 자동차를 관리하는 방법이 또 달라집니다. 겨울철에 이제 슬슬 추워지니까 우리 구독자분들도 차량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런 유튜브 채널을 많이 봐주시니까 차량 관리 방법 이런 거를 조금 알려드리려고 오늘 준비한 영상은 겨울철 차량 관리 방법입니다. 한번 보시죠. 첫 번째는 타이어 공기압 경고등입니다. 요즘 차량 타셨을 때 날씨가 추워지면서 갑자기 차에 경고등이 이렇게 딱 하나가 올라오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. 막 이렇게 호리병 같은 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느낌표 하나 딱 있고, 그거 걱정하지 마세요. 지금 날씨가 추워지면서 타이어 안에 공기가 수축되면서 압력이 낮아져서 그 센서가 작동이 되는 거예요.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공기압은 그냥 맞추면 되는 거예요. 맞추면 되는 거지만 뭐 공기압을 얼만큼 체크를 해야 되는지 그런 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있잖아요. 뭐 당연히 저희처럼 친한 공업사 가면은 친한 공업사에서 공업사 사장님이 그냥 넣어주시는 분들도 있어요. 그런 데가 없다라고 하면은 또 이거 공기압 이거 한 번 맞췄는데도 오천 원인가 만 원 받는 데가 있더라고. 그런 데에다가 돈 쓰지 마세요. 차량 이런 데 보시면은 문 열고 여기에 보시면은 권장 공기압이 써져 있습니다. 이거 보고 그냥 권장 공기압 맞춰가지고 그냥 넣으시면 돼요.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으니까 이렇게 하셔도 되고, 아, 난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은 그냥 긴급 서비스 부르셔서 서비스 기사님한테 한번 넣어주세요 하면은 내 짝 다 넣어주니까 이런 걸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로, 내 차는 전동 사이드미러가 작동하는 차인데 그러면은 스마트 키를 내가 가지고 차 옆에 가면은 당연히 이렇게 사이드미러가 열려야 되잖아요. 사이드미러가 반응을 안 해요. 아침에 출근을 해야 되는데. 그러면은 옆에 가갖고 이거를 아무리 눌러도 반응을 안 해요. 이러면은 또 당황스러워지잖아요. 어떻게 어떻게 문 열어가지고 안에 탑승했어. 엔진 스타트 버튼을 눌렀는데 반응을 안 해요. 이러면 어떤 것 때문에 그런 걸까요? 배터리입니다. 배터리 때문에 방전이 나서 자동차가 운행을 못하는 상황이 되는데, 왜 겨울철에 배터리 방전이 잘 나는지 그걸 말씀드릴 거예요. 저희 전기차만 봐도 배터리를 풀로 충전했을 때 여름에 가는 가는 거리와 겨울에 가는 가는 거리가 달라요. 그게 왜 그런지 다들 알고 계시죠? 날씨가 추워지면서 배터리의 효율성이 떨어지는 겁니다. 엄청 큰 그 전기차 배터리도 그렇게 떨어지는데 여기 안에 있는 십이 볼트 배터리가 안 떨어지겠어요? 당연히 떨어지는 거예요. 떨어지면서 방전도 나고 뭐 점프도 해야 되고 이러는데 점프기를 갖고 있는 사람이 얼마나 있겠어요? 이거 방전 났다고 당황하지 마시고, 긴급 출동 서비스가 괜히 있는 게 아닙니다. 보험을 괜히 드는 게 아니에요. 보험 드신 곳에 전화하셔서 배터리 방전 나가지고 차 뻗었어요. 서비스 기사님 불러주세요 라고 하면은 기사님이 오셔서 점프 눌러주십니다. 만약에 이게 너무 번거롭다, 휴대용 그 점프기도 많이 팔아요. 정말 많이 팔아요. 딜러들도 하나씩 갖고 있는 정도로 정말 많이 파는데, 그거 하나 구비해 두시면은 겨울철에 정말로 많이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너무 잦은 횟수로 방전이 된다, 교체하셔야 됩니다. 어쩔 수가 없어요. 이거 배터리 한번 교체하시고 또 쭉 타시다가 한 삼 년에 한 번씩 이렇게 교체해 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하이브리드 차량들 중에 연식 좋은 차량들은 안쪽에 배터리 리셋이라는 버튼이 있어요. 리셋 버튼 누르면은 알아서 살아나니까 굳이 기사님 안 불러도 되고, 그렇게 살려서 탑승하시고 뭐 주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세 번째로는 자동차는 외관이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여름에는 비가 많이 오고 겨울에는 눈이 많이 오는 게 당연해요. 비는 그냥 알아서 내려가니까 상관없단 말이죠. 근데 겨울에 눈 오면은 자고 일어났는데 여기에 초밥처럼 여기 이만큼 막 쌓여 있어. 이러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? 털어내실 거예요? 저는 안 텁니다. 안 털어내는 걸 더 추천드리는 이유가, 겨울에 눈이 와서 밤새 내내 여기에 붙어 있었다고 생각해 보세요. 그럼 얘도 얼어요. 눈도 같이 얼어요. 그 상태에서 이렇게 쓸어 내렸어요. 그럼 차 외관이 어떻게 되죠? 스크래치로 여기에 막 미세 스크래치가 짜작짜작하게 엄청 많이 붙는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아, 내 차 진짜 이뻤는데 이거 하나 때문에 지금 차 망가졌네? 이런 느낌도 있고, 저, 저도 옛날에 몰랐는데 이거 빗자루로 이렇게 한번 쓸었다가 여기 검정색 차 다 망가졌던 적 한 번 있거든요. 그 뒤로 안 밀어요. 주행하시면서 자연적으로 날아가게끔 냅두시면 될 것 같고, 겨울에 눈 많이 오면 바닥에 염화칼슘 많이 뿌리잖아요. 염화칼슘이 차 하부로 붙게 되면은 하부에서 부식을 유발하게 돼요. 그래가지고 겨울철에는 최대한 하부 세차를 자주자주 해주시는 걸 정말 권장드리겠습니다. 네 번째로는 이거는 나를 위해서 그리고 내 뒤에 차, 앞에 차를 위해서도 꼭 하셔야 되는 일인데요. 헤드램프를 잘 닦아주셔야 되고 리어 램프를 잘 닦아주셔야 돼요. 이 이유가 뭐냐? 옛날 구형차 같은 경우에는 앞에 노란색 헤드램프가 나오는 차들이 많았어요. 요즘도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위에서 이렇게 줄 하나만 내려와 가지고 여기에 노란색 등이 있었던 거 기억나? 이렇게 어, 전구, 벌브 등?
전구?
그런 거 있잖아. 그런 거 옆에 가면 어땠어?
따뜻하지.
그치, 따뜻하지? 근데 요즘 차에 그런 거 들어가요. 엘이디 등밖에 안 들어가요. 근데 엘이디 등은 따뜻하질 않습니다. 헤드램프에 눈이 붙으면은 옛날에는 따뜻해서 녹았어요. 근데 이제는 붙은 채로 그냥 얼어버리는 거죠. 그래가지고 앞에 차에서 시야가 뒤에 차가 따라오는 건가? 이런 느낌을 줄 수도 있고, 리어 램프를 잘 닦아야 하는 이유는 이렇게 요즘 굴곡져 있는 리어 램프들이 정말 많아요. 그래서 여기 위에 눈이 쌓이기 시작하면은 뒷차가 앞차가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게 시야 확보가 제대로 안 되니까 나를 위해서도 남을 위해서도 꼭 이 헤드램프나 리어 램프는 휴게소 같은데 고속주행 하시고 나서 휴게소 같은 데에서 잠깐 시간 내가지고 이렇게만 닦아주시는 그런 습관을 가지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다섯 번째는 연료를 가득 채워라. 경유 차량에 좀 많이 발생할 수 있는 그런 경우인데요. 연료를 가득 채워라. 왜? 경유차에서 연료통 안에 결로가 생깁니다. 이게 기름이 가득 차 있지 않고 반 정도 채워져 있으면은 결로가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. 그 결로가 어, 어떻게 설명해 드려야 되나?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샀어요. 책상 위에 이렇게 올려놨어요. 그러고 한 1시간 반 정도 가만히 냅둬요. 그럼 주변에 뭐가 생기죠? 물이 생기죠. 아이스 아메리카노 컵 주변으로 이렇게 물이 생겨서 밑으로 내려오게 됩니다. 그 원리랑 똑같이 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연료통 안에도 벽 쪽에 물이 생겼던 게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은 어디로 들어가겠어요?
엔진.
네, 그쵸. 이렇게 내려가서 기름 위에 기름이랑 섞이진 않으니까 그대로 있는 거죠. 그대로 있는데 그게 엔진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. 엔진으로 들어간다고 해서 문제가 되는 건 아니에요. 근데 경유차에서는 엔진 필터라는 게 이렇게 있습니다. 그 안에서 물을 걸러주거든요. 물을 걸러줬다고 쳐. 근데 물은 얼잖아. 겨울철에 연료 필터에서 물이 들어갔다가 얼어봐요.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? 시동이 안 걸립니다. 이래가지고 경유차들은 웬만해서 이 주유를 좀 가득가득 꽉꽉 채워주시는 걸 정말 권장드리고, 이렇게 시동이 안 걸렸다라고 하면은 어, 어쩔 수 없이 뭐 공업사 가야 되겠죠? 여섯 번째는 워셔액과 와이퍼 관리입니다. 이 와이퍼가 어쩔 수 없어요. 겨울 되기 전에 최대한 새 걸로 한 번씩 이렇게 바꿔서 관리를 해주시는 거, 그걸 권장드리는 거고, 워셔액 관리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릴게요. 워셔액은 야, 추워도 안 얼잖아. 에탄올이잖아. 영하 이십오 도가 되지 않는 이상 얼지 않는 에탄올이에요. 하지만 에탄올은 뭐죠? 어차피 알코올이죠. 알코올 뚜껑 열어놓으면 어떻게 되죠? 기화하죠. 기화하고 나면은 밑에 있는 물은 뭐가 되죠? 이게 결국에는 얼 수밖에 없는 구조죠. 그래갖고 제가 만약에 워셔액을 여름철에 넣어놨어요. 그게 조금씩 조금씩 기화해가지고 안쪽에 물이 생겼어요. 물이 생겼으면은 겨울에는 얼어버리는 겁니다. 그래가지고 겨울철 되기 전에 최대한 안쪽에다가 워셔액을 더 보충을 하시든지 아니면 한번 싹 바꿔주시는 걸 추천을 드리는 거고, 이 물이 얼어버리면은 겨울철에는 앞쪽에서 흙탕물 이런 것들이 엄청 많이 튀어서 차가 항상 빈번히 더러워지는데, 그런 거를 닦아내줄 수 있는 워셔액도 없을 뿐더러 안쪽에 워셔액 호스나 이런 데가 꽝꽝 얼어가지고 그게 터져버리면은 그것마저도 수리 비용이잖아요. 이런 거 하나하나 겨울철에 사소한 거지만 이렇게 관리를 해주시면은 차량 관리에 조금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유익한 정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